이거 원래 편식이 심합니까?
엘리트 변 정도 돼야 먹지.
하하, 확실하네. 먹구름이. 아, 오랜만이네. 여기는 하리 총알 충전하고 떠나보겠습니다. 영도에서 오늘 날씨
바다 나가면서 일단 좀 험합니다.
자, 오늘이 기상이 그렇게 좋지 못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 남해도 크게 비껴갈 수는 없겠네요. 힐링하고 싶다. 아, 모두가 선수로 가라고 했지만
나랑 똑같은 얘기하고 있네. <laughs> 모든 사람들이 선수가 좋다고 선수로 웬만하면 가라고 하더니 결국에는 또 섭니다.
계획이 없던 건데 고봉의 정신은 부서질지언정 휘어지지 않겠습니다. 언제나 그렇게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볼게요. 화이팅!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배 타자마자 비가 옵니다. 이 잠시 일변이를 만났을 뿐인데 먹구름이 아니지, 여기 가람이의 동네네요. 노을이 조금 있네요. 아, 저기 내 사랑 굴비도 보이고요. 시계는 좋지만 제 미래는 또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컨디션 조절했다가 딱 될 때부터 본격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늘도 웃으면서 갑시다.
꾸락이 없다. 계속 전화하다가 아무 던지가 잡아비라. 왔다. 아, 좋다. 야, 2호 잘한다, 2호.
승기야, 오늘 드라마가 빨리 써지네.
어디까지 바쁜다, 바쁘다, 바로 와봐.
아, 이건 내가 그린 그림이 아닌데. 시작부터 2무늬와 1문어. 자, 엘리트비아 EB.
엘리트 변 정도 돼야 먹지.
하하. 제가 이걸로 크게 잡아본 적은 없는데 연화도는 전갱이가 먹히네요. 우리 제자 2호도 지금 엘리트비안 EB 금아지로 두 마리 잡았거든요. 자, 오늘 날씨 굉장히 안 좋을 겁니다. 끝까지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통영 척포의 힐링호입니다.
한 마리 잡고 좀 편안하게 하고 있어요. 이게
아우!
왜?
빠졌어요.
아이, 아까워라.
11개.
야, 생각 외로 토토가 선장님만 착한 게 아니라 배신도 착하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자고로 낚시가 안 풀리면 잘 먹어야 돼. 체력이 없어서 컨디션 조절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두 마리 있으니까 보기 좋다, 그죠? 지금 지리도 앞에서 지리고 있는 저를 보고 있습니다. 편식하면 안 돼요. <laughs> 여기 메이오는 무늬를 잡으면 어떤 브랜드의 어떤 색상, 어떤 모델명, 번호까지 다 이야기를 해줘요. 아까 들었죠? 여기는 나와야죠. 네. 편식하면 안 돼요.
야, 나이스. 내끼리 최고다. 1번.
<laughs> 자, 엘리트변 1번.
이거 원래 편식이 심합니까?
엘리트 변 정도 돼야 먹지.
하하, 확실하네. 제가 벌써 3년, 4년째 오고 있지만 올 때마다 이 진해 이 친구들이 유독 편식이 심해요. 그 해 딱 먹는 딱 그것만 먹더라고요. 편식하면 안 돼요. 부산입니다. 부산에 계획은 조금 오래전부터 했는데 오늘 돌발로 갑자기 오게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선수가 잘 나오는구만. 모두가 선수로 가라고 했지만
모든 사람들이 선수가 좋다고 선수로 웬만하면 가라고 하더니 결국에는 또 섭니다.
올해는 참 지질이도 어복도 없는데 자리복까지 우리가 지금 꿈꾸고 있을 수도 있다. 2년 전에, 3년 전에 왔던 송정의 어떤 필드를 생각을 했는데 전혀 거친 부산은 아니네요. 나 모르. 네, 고맙습니다. 그렇게 좋지 못한 상황에도 이번은 제게 부산의 무늬를 만나게 해줬네요.
엘리트 변 정도 돼야 먹지.
하하. 7, 80%는 거의 다운 샷 사용하고 계시고요. 올해는 그냥 이렇습니다. 열심히 해도 잘 안 되고, 굉장히 들쭉날쭉한 것 같아요. 무늬는 못 잡을 지언정 포기하지 않으면 온다. 다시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네요. 2호와 2-1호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1호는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 또 거기서 나누고 이만큼입니다. 고생한 당신 먹어봅시다. 아, 투명하네. 사모님 혼자 오셨어요? 드셔보이소. 1호. 예, 한 번도 안 드셔봤다면서.
오늘 멀미하신 만큼 많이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나는 이게 맛있대.
맛있다.
맛있어요?
예, 요렇게
영혼이 아직도 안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laughs> 승기야, 문이 잡을 때보다 더 행복해 보이네. 맛이 어때 그대는? 2-1호.
와, 이거하고 이거하고 또 좀 똑같네.
아, 니도 영혼이 없네. 보통은 이 우리가 표현을 딱 하잖아.
짜르게 따뜻하게 이래.
이호 맛이 어때?
근데 이게 더 맛있다.
원래 남이 해주는 게 제일 맛있다. 이 역시도 바다가 내어 주어야 잡는 거 아니겠습니까? 포기하지 않는 마음, 동고의 정신.